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삼월 삼십일 우리 매일말씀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찬송가 이백오십사 장 내 주의 보혈은 우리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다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나로라 하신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내가 주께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벽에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장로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함께 의논하고 결박하여 끌고 가서 총독 빌라도에게 넘겨주니라. 그때 예수를 판 유다가 그의 정죄됨을 보고 스스로 뉘우쳐 그 은 삼십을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도로 갖다 주며,
내가 무죄한 피를 팔고 죄를 범하였도다.
그것이 우리에게 무슨 상관이냐? 네가 당하라.
유다가 은을 성소에 던져놓고 물러가서 스스로 목매어 죽은지라. 대제사장들이 그 은을 거두며
이것은 핏값이라. 성전고에 넣어둠이 옳지 않다.
의논한 후 이것으로 토기장의 밭을 사서 나그네의 묘지를 삼았으니 그러므로 오늘날까지 그 밭을 피밭이라 일컫느니라. 이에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이 이루어졌나니,
그들이 그 가격 매겨진 자, 곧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가격 매긴 자의 가격, 곧 은 삼십을 가지고 토기장의 밭값으로 주었으니 이는 주께서 내게 명하신 바와 같으니라.
유대의 대제사장들과 장로들과 같은 그 종교 지도자들은 이 자신들의 눈에 가시와 같은 이 예수님을 어떻게든 죽이려고 애를 씁니다. 그래서 거짓 증거들을 많이 찾아서, 거짓 증인들을 많이 찾아서 예수님을 고소하고 죽이려고 하죠. 그래서 그들이 결국 찾았던 것은 억울하게도 신성 모독이라는 죄목이죠. 이 하나님이신 예수님, 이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이 예수님을 신성 모독이라는 이름으로 고소한다는 것은 얼마나 큰 억울함이며 얼마나 큰 오산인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바로 이 고소야말로 진정한 하나님 앞에 신성 모독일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스스로 예수님을 그들 법정에서 죽이지 못하고 이제 로마 법정으로 고소하기 위해 빌라도에게로 데리고 갑니다. 이 빌라도에게 데리고 가서 이 유대 법정에서는 신성 모독이라는 것이 굉장히 큰 죄이지만 이 로마 법정에서는 그렇게 큰 것이 아니기에 그들에게 로마에 넘기기 위해서 예수님께 죄목으로 붙여서 고소한 것이 누가복음에 나오면 이렇게 나옵니다. 세 가지가 나오는데요. 바로 백성을 미혹한 것, 그리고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기를 금했던 것, 그리고 자칭 왕이라고 주장한 그것을 죄목으로 로마의 법정으로 빌라도에게 고소를 합니다. 근데 실제로 어, 이들이, 이들이 고소했던 이 세 가지 죄목 또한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시지 않았던 억울하고 거짓된 증거였죠. 예수님께 이렇게 빌라도로 넘어가서 또 빌라도에게서 어, 이제 심판을 받게 되는 그런 심각한 상황이 어, 이어지니 이 예수님, 이 무죄함을 알면서도 이 돈에 눈이 멀어서 어, 예수님을 팔아넘겼던 그 가룟 유다가 그 상황 가운데 심각성을 다시 한번 알고 또 뉘우쳐서 자신이 받았던 이 음 삼십 냥을 들고 대제사장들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다시 돌려주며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무죄한 자를 이렇게 죽게 만들었으니, 무죄한 자를 이렇게 고소하게 되었으니 내가 그것을 돌이키기 원한다. 이것을 돌려주려 왔다라고 말하죠. 그런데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은 뭐라고 합니까? 그것이 나와 무슨 상관입니까? 그것은 나에게 문제가 아니다. 그건 네 죄고 네 너의 문제이지 내 문제가 아니다라고 전혀 그것에 동조하지 않죠. 그러자 가룟, 가룟 유다는 그 모든 상황을 돌이킬 수 없음을 알고 그 은 삼십 냥을 성소에 던져버리고 스스로 목을 매달아 목숨을 끊었다라고 오늘 본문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은 가룟 유다가 놓고 간 그 은을 가지고 이것은 피값이니 성전에 둘 수, 둘 수 없다라고 말하며 토기장이의 밭을 사서 그 밭을 나그네들을 위한 어, 무덤으로 사용하도록 하였다라고 오늘 본문은 나오고 있습니다. 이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의 이 행위들은 얼마나 외식적입니까? 그들은 무죄하게 거짓 증거로 거짓 거짓 고소로 예수님을 이제 죽을 위기에 처하게 했으면서도 자신들은 그것에 아무런 죄가 없다라고 여기며 오히려 그 은양을 밭을 사서 나그네들을 위한, 연고지가 없는 자들을 위한 무덤으로 사용하게 하며 무언가 의로운 행함을 했다라고 스스로 생각하고 있는 그런 외식적인 행위일 뿐인 것이죠. 가룟 유다와 대제사장과 장로들 그리고 예수님을 신문했던 빌라도는 이 예수님의 무죄함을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각자의 이익을 위해 그 사실을 묵인하고 또 그것에 거짓을 붙여서 오히려 자신을 위해서 이용하였습니다. 오히려 묵인하였습니다. 예수님을 결국 죽게 만든 것이죠. 빌라도는 예수님의 죽음에 대한 죄를 스스로 그 죄를 씻기 위해 물로 손을 씻었습니다. 가룟 유다는 스스로 그 죄를 씻어보려고 그 받았던 은을 종교 지도자들에게 돌려주었습니다. 대제사장들은 그 죄값을 인정하지 않았죠. 그리고 가룟 유다가 돌려주는 그 은을 받지도 않고 또 그것을 나그네들을 위한 무덤을 마련하는 데 사용하면서 의로운 척하며 외식으로 그 죄값을 씻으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 어떤 행위도 그들의 죄를 씻을 수는 없었습니다. 그들은 그들의 죄값대로 결국 심판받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이 진정으로 그 죄를 뉘우치고 하나님께 회개하며 예수를 믿고 돌아왔다라고 한다면 그들에게도 용서와 구원의 기회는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스스로 우리의 죄악을 씻을 수는 없습니다. 우리의 어떤 노력과 행함과 외식, 그 어떤 것도 우리의 주홍 같은 죄를 씻을 수는 없습니다. 우리의 주홍 같은 죄를 깨끗이 씻을 수 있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뿐입니다. 즉 우리의 구원의 길은 오직 예수, 바로 그 이름밖에 없는 것이죠. 마태는 오늘 본문의 이 내용을 구약의 예레미야와 스가랴 선지자의 예언을, 예언의 성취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마태는 다시 한번 이 복음서를 읽고 있는 유대인들에게 바로 이 예수가 그 언약하였던, 그 약속되었던 메시아임을 다시 한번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직 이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오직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값을 씻을 수 있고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하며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메시지는 동일하게 우리에게도 향합니다. 바로 이 예수만이, 바로 예수의 보혈만이, 예수 안에 있는 것만이 우리의 주홍 같은 죄를 씻을 수 있는 유일한 구원의 길입니다. 오직 우리가 예수 안에 있을 때에 우리가 죄를 용서받을 수 있으며 하나님과 화목하게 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어떤 행함도, 우리의 어떠한 노력도, 우리의 어떤 것도 우리의 죄를, 죄값을 대신할 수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 이름, 오직 하나뿐입니다. 오늘 본문 다시 한번 묵상하며 다시 한번 우리 마음 가운데 오직 예수의 피만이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주홍 같은 우리의 죄를 씻을 수 있는 유일한 길임을 다시 한번 되새기길 바랍니다. 우리 고난주간으로 보내고 있는 이번에 한 주간, 우리의 죄를 정케 하시는 이 보혈을 다시 한번 깨달으며 이 보혈의 능력과 이 보혈의 은혜를 다시 한번 되새기며 다시 한번 주님께로 더욱더 나아가 주님 안에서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기를 다시 한번 결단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는 귀한 은혜가 저 여러분에게 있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주홍 같은 죄를 씻게 하는 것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뿐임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삶 가운데 그 보혈의 은혜를 다시 한번 되새기며 우리 삶 가운데 오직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정케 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구원하, 구원하시는 그 이름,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살겠다고 다시 한번 결단하며 나아가는 귀한 한 주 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기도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화요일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길 바랍니다. 첫 번째로 온라인 예배와 모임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온라인으로 모이지만 동일한 하나님의 은혜가 있도록, 그리고 참석자들은 정성을 다해 예배하고 또 모임에 참여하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두 번째로 화요 중보 모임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그 모임이 성령 충만한 기도 모임이 되도록, 또 교회의 영적 동력이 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선교사님들을 위해 기도할 때에 시국의 임도마 선교사님, 필리핀의 오정유 선교사님, 러시아의 김송종 선교사님을 위해서 그들의 사역과 그들의 가정과 그들의 모든 삶을 위하여서 함께 중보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